단백질계의 혁명 아니에요?
대패 닭가슴살.
저는 쿠팡에서 발견했고요.
아직 약간 이제
내돈내산 리뷰가 많이 없길래 실험 정신으로 구매해봤지만 저희 자취방 일 위 쟁여템이 되었습니다. 여러 요리에 활용해봤는데 해동도 필요 없고 진짜 부드러운데 닭가슴살이야.
얇아서 고 자취생 특히
다이어터님들 추천합니다. 규동 레시피는 사먹는 것보다 맛있어요. 기름 두른 팬에 양파랑 양배추 볶아주고 물 백 밀리리터, 간장, 맛술, 알룰로스 한 스푼, 다진 마늘 한 티스푼, 참치액젓 넣으면 감칠맛이 확 도니까 냉동 닭가슴살이 좀 뻑뻑하고 해동이 귀찮잖아요.
저요. 구, 간, 분, 참, 면, 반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. 싸긴 한데 이거요.
이건 냉동실에서 바로 꺼내 넣을 수 있어서 진짜 편하더라고요.
페퍼론치노나 청양고추로 약간 매콤하게 해주고
고기가 칠십 퍼센트 정도 익었을 때
달걀 하나 풀어서 짜르르 올려주고 뚜껑
후추 솔솔솔 뿌린 후 뚜껑 덮고 삼십 초 정도면 요런 반숙 규동이 되고요.
우리 자취방은 계란 사둔 지가 좀 됐는데 응, 안전하게.
싶으면 저처럼 완숙으로 드세요.
뜨끈한 밥 위에다가
규동 올려서 바로 먹어도 맛있지만 생와사비랑 같이 먹어보세요.
이렇게 대파 한 줌 가득 올리고 이게 진짜
진짜 식당에서 파는 규동보다 맛있다니까요. 근데 이게 닭가슴살이라니 이거 일주일 내내도 먹을 수 있어요.
근요? 전 하지만 빵이 생각날 때도 있잖아요.
밥이랑도 빵이랑도 잘 어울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대패 닭가슴살 스리라차 레시피.